심부전 치료는 아플 때만 하는 게 아닙니다. 증상이 약해졌다고 관리를 멈추는 순간 다시 악화됩니다. 심부전 치료의 핵심은 심장을 쉬게 하는 겁니다. 첫째, 약은 증상 없애는 약이 아니라 심장을 보호하는 약입니다. 숨이 덜 차다고 임의로 줄이거나 끊으면 상태는 더 빨리 나빠집니다. 심부전은 약으로 유지하는 병입니다. 둘째, 병원은 아플 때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괜찮아 보여도 정기적으로 심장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체중이 늘거나 숨이 전보다 차면 예약일 기다리지 말고 바로 병원에 알려야 합니다. 셋째, 집에서 하는 관리가 치료의 절반입니다. 아침 체중, 다리 붓기, 숨 차는 정도. 이 세 가지만 매일 확인해도 심부전증 악화를 빨리 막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약은 빠짐없이, 병원은 미루지 말고 몸 변화는 바로 체크. 이 관리가 입원을 막는 치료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에게 꼭 공유해주세요.